교회는 언제 어떻게 이 세상에 시작이 됐는가? 2000년 전에 세워진 이 교회, 그 교회가 어떻게 세워지고 교회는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를 충성스럽게 섬기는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극히 이 작은 무리에 예수님께서 물으신 이때의 물음에 대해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다 라고 하는 위대한 고백을 했습니다. 바로 이때부터 교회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신앙 고백입니다. 믿음의 고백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을 그리스도 하나님으로 믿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거기서부터 교회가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우리와 다른 무슨 절대적인 충신의 피가 흐르고 있느냐? 베드로가 종교적인 영웅이나 되느냐? 인간적으로 고결한 성품을 가지고 있느냐? 아닙니다. 베드로에게 충신의 피가 흐르는 것도 아니고 종교적인 영웅도 아니고 고결한 인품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단지 갈릴리의 가난하고 천박한 어부에 불과했습니다. 또 그는 비겁했습니다. 또한 성급하고 다혈질이었습니다. 변덕스러운 사람이었습니다. 실수투성이었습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는 이는 신앙 고백의 사건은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굉장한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무슨 로마의 황제를 모시고 아니면 어떤 나라의 왕을 모시고 방파레가 울려 커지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치며 환영하며 거창한 퍼레이드가 있으며 잔치가 있는 이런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가장 초라하고 가장 비정치적이고 아무도 관심도 없는 그런 사건 속에서 교회가 시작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초라하고 이 보잘것없는 이 신앙 고백의 이 사건에 의해서 당시 전 세계를 지배하는 로마와 로마의 문화를 정복했습니다. 300년이 되기 전에 로마가 정복당하고 그 강력한 절대 권력을 가진 로마의 황제가 로마의 시민은 다 기독교인이 되어야 한다고 기독교를 국교로 선언하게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후로 역사상에 2000년 동안 개인이나 가정이나 사회나 국가나 온 세계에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이 가는 곳에 행복이 이루어졌습니다. 기쁨이 있습니다. 평화가 있습니다. 영원히 사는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전 세계를 정복한 교회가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었다고 하는 것을 누가 감히 생각이나 했겠는가? 온 세상이 바꾸어지는 순간이라고 그러면 굉장한 일이 있어야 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우주선을 써서 쏘아서 저 금성도 목성도 화성도 다 정복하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야 하지 않겠느냐. 그런데 전혀 그런 일은 없었습니다. 세상에는 요란하고 소란하고 복잡하고 굉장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아우성치고, 지금 가까운 나라 일본에서, 일본 도쿄에서 전 세계 젊은이들이 모여서 힘과 미와 기술을 겨루는 올림픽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의 이목이 다 집중되어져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굉장합니다. 이게 세계화입니다. 사람들은 인권을 이야기하고 경제를 이야기하고 정치를 이야기하고 노예를 이야기하고 빈곤과 부유를 이야기하고 법을 제정하고 단체를 조직하고 인기 있는 사람들이 모였다가 흩어지기도 하고, 2000년 동안에 얼마나 많은 나라들이, 임금들이, 정치가가, 혁명가가, 군인이 수도 없이 이 땅에 존재하고 큰소리치고 이목을 모으고 세상을 소란스럽게 했지만 그들이 다 안개처럼 사라져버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2000년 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한 그 믿음의 고백을 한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인데, 교회는 날로 더 사람들이 많아져 가고 나의 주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자들이 더 많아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이 교회는 세워진 기초가 어디입니까? 무엇 위에 세워졌기에 교회는 이렇게 날로 발전하느냐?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의 기초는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 가운데 쓰인 반석이라고 하는 말, 바위라고 하는 말, 락이라고 하는 이 반석이라고 하는 말은 아무나 반석이 아닙니다. 바위는 100년, 1000년, 수만 년이 지나도 든든하고 있습니다. 이 반석은 여호와 하나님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여호와 외에 누가 하나님이며 하나님 외에 누가 반석이냐? 여호와는 생존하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반석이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세우실 교회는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 위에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이 기초를 발견하고 여호와를 보고 고백함으로 베드로도 반석이 되었습니다.
이 진리를 발견하고 고백하는 자는 반석의 한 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베드로는 베드로 그 자체가 반석이 된 것이 아니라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 위에 세워진 한 부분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질그릇 속에 담긴 기독교의 보배를 보아야 합니다. 이 고백이 교회의 생명이고 반석이고 이것이 교회의 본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교회다워야 합니다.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가 교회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정성과 우리의 생명을 바쳐 여호와 하나님의 우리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구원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소망이십니다. 예수님만이 유일한 생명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교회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누구를 믿습니까? 세상에 어떤 잘난 사람들입니까? 목사입니까? 교회 유력한 장로입니까? 돈 많은 부자입니까? 공부 많이 한 사람입니까? 잘난 척하는 사람입니까? 교회의 반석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예수님만이 소망이고 유일한 생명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이야기를 하는 것들은 다 도적이고 사탄이고 멸망시키는 것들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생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 앞에 믿음을 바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묻습니다. 네가 메시아냐? 아니다. 그런데 너 왜 세례를 주느냐? 나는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리라.
우리 손녀딸이 8살 먹었는데 할아버지, 예수님이 오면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준다고 그러는, 불로 세례를 주면 다 타져버릴 거 아니요. 8살 먹은 천재. 우리 손녀딸이라고 그래서 그런 것이 아니라 불로 세례를 준다라고 하는 것은 불로 그 더러운 영혼을 다 태워버리고 회개하게 하고 새 사람으로 만들어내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불과 성령으로 세례를 주는, 그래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세례를 주는 세례 요한에게 그럼 넌 뭐냐? 너는 뭐냐? 도대체 네가 누구이기에 세례를 주고 이 많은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이야기하느냐? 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 주의 길을 예비하는 소리라라고 하는 소리에 불과하다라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 뒤에 오시는 그리스도 메시아를 증거하는 소리에 불과하다. 광야에 외치는 소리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자신의 존재 목적을 그 이하도 그 이상도 아니다. 그리스도를 준비하는 자라. 그의 생애는 소리였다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해서 과감하게 자기의 생명을 내놓고 순교했습니다. 명예를 얻는 것도 아니고 인기를 얻는 것도 아니고 돈을 얻는 것도 아니고 권력을 얻는 것도 아니고 메시아를 증거하는 소리로 살다가 순교의 제물이 됐다는 것입니다. 신약의 성경에 절반 이상을 기록한 사도 바울은 위대한 목회자였고 위대한 선교사였고 신학자였고 훌륭한 성도였습니다. 그는 자기 자신을 표현하게 될 때 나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그리스도의 편지라, 그리스도의 사랑의 소식을 전하는 편지라, 난 그리스도의 향기라, 그리스도의 냄새를 진동하게 하는 향기라. 자신은 그리스도의 종 노예라라고 했습니다. 노예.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 되게 하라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이런 고백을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를 세운 것입니다. 다른 건 다 가짜입니다. 잘난 척하고 지가 무엇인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고 사람들을 선동하고 지옥으로 이끌어가는 사탄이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고 오늘 교회에 쳐들어와서 교회를 소란스럽게 하고 있는, 그건 교회가 아닙니다. 그건 가짜입니다. 그건 사탄의 종입니다. 교회는 여호와 하나님만이 반석이시고 예수님만이 소망이시고 예수님만이 생명이신 것을 확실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누가 유혹을 해도 흘러넘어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단결하라, 모여라, 시위하고 폭동을 일으키고 혈서를 쓰고 활복하고 자살하고 투신 자살하고, 그리고 자유와 평등과 박해와 경제와 정치적인 술수로 여론을 조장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여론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군중을 이용하는 결정적인 도구입니다. 대중 수많은 사람들에게 혀를 주고 망치를 주고 충동질하고 유순하게도 하고 춤도 추게도 하고 노래도 부르게 하고 생명을 던지게도 합니다. 그래서 이 신학자들 가운데서도 못된 신학자들은 매스컴을 군중의 성령이고 영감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기꾼입니다. 군중의 소리가 하나님의 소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온 세상 천지가 다 떠들어도 하나님이 한번 바라시면 다 죽어버리고 말 것들입니다. 다수 군중의 소리가 하늘이요 성령의 소리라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군중은 이름도 없고 얼굴도 없고 때로는 홍수처럼 때로는 들풀처럼 번져나갑니다. 그런데 아무에게도 책임을 물을 수가 없습니다. 책임지는 자가 없습니다. 여론이 군중을 선동하고 불만과 불평을 터뜨리고 분노하게 하고, 군중이 분노하면 무질서하고 무질서하면 군대가 출동하고 군대가 출동하면 총과 칼이 난무해서 피가 흘려지고 혁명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계가 옵니다. 이건 반기독교적입니다. 이건 교회가 아닙니다. 교회는 이런 식으로 세워진 것이 아니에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노예로 썩어져가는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예수만이 우리의 구주이신 것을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소망인 것을, 생명인 것을 이 고백하는 사람들의 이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이 반석이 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반석이 아닌 것에 뿌리를 내리고 있는 사람 오늘부로 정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만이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고, 목사가 아니에요. 장로가 아니에요. 유력한 어느 누가 아니에요. 군중이 아니에요. 얼마나 사람이 많이 모이느냐가 아니에요. 십자가를 지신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우리의 소망이요 생명이요 반석인 것을 확실히 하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처럼, 바울처럼, 사도 요한처럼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18절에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회라라고 하는 헬라 말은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인간에 의해서 지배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다고 하는 위대한 사상이 숨어 있습니다. 교회의 주인은 인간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당시 헬라 시대의 에클레시아는 부름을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헬라 사람들은 자유인들만이 에클레시아, 바로 헬라 사람들의 회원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유인이 아니면 노예들은 헬라 사람이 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이러한 배경 속에서 나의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하는 것은 구원받은 나의 백성을 세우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자만이 교회, 주님이 세우신 것입니다. 주께서 교회를 어떻게 세우십니까? 사도 베드로는 돌들이라고 하는 아무 보잘것없는 생명이 없는 돌들, 이 돌들이 영원한 생명이신 산돌, 산돌 그리스도 예수이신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다는 것입니다. 아무짝에 쓸모없는 돌멩이들이 산돌이신 그리스도 위에 세워졌을 그 돌도 산돌이 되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하면서 생명이라고 하는 개념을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를 고백하는 자만이 세상에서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친히 세우시는 교회는 당연히 아름답고 영광스러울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의 일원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의 영을 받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생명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교회를 세우시는 방법입니다. 주님만이 길이요, 주님만이 진리요, 주님만이 생명이십니다. 죄 용서함과 평화와 자유와 구원과 영생, 베드로의 고백은 바로 이 고백입니다. 주님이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나의 평화를 주시고 나에게 자유를 주시고 나에게 구원을 주시고 나에게 영생이 있음을 감사합니다라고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그리스도인의 출발점이 있고 자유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속에 있는 세상적이고 정치적이고 파멸적이고 마귀적이고 세상에 멸망해 가는 것들에서 베드로처럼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생명은 여기서부터 출생하고 자유와 평강은 여기서부터 노래하고 춤추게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침묵하고 가장 비정치적으로 순수하게 십자가에 피 묻은 복음만을 간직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마음만이 이 시대를 정복하고 참 자유를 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소리를 내서는 아니 됩니다. 절대적으로 세상적이나 마귀적이나 정치적이어서는 아니 됩니다. 우리는 영웅이 아닙니다. 보잘것없는 티끌에 불과한 것입니다. 허물투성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할 수 있다는, 예수만이 생명인 것입니다. 세상이 좋아하는 그리스도인을 꿈꾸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이 길은 좁은 길입니다. 십자가로 통하는 길입니다. 우리의 모든 하는 일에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합니다. 내가 하는 말과 내가 하는 행동에서 그리스도께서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어떻게 하시냐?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가이사랴 빌립보 섰을 때 죄와 슬픔과 죽음을 정복하기 위해서 이제는 싸움을 시작하려고 하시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인류의 적을 정복하기 위해서 전쟁터로 나가시는 우리의 왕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왕이신 그리스도는 그 전쟁터를 보고 그 전쟁의 목표를 알고 결론적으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옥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대로 교회는 대적하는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제 대적해 오겠지만 이 교회를 이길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술수와 간사한 것과 세상에 있는 정치적이고 마귀적인 것들이 교회를 건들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를 그 어떠한 세력도 막을 수 없다는 사실을, 이 진리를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죄로, 슬픔으로, 사망으로, 지옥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 죄를 이길 수가 있습니까? 누가 이 슬픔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누가 이 사망을 이길 수가 있습니까? 누가 이 지옥의 권세를 이길 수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신 줄 믿습니다. 세상은 죄와 슬픔과 사망으로 다 포위되어 있지만 교회는 사망과 슬픔과 지옥으로 포위되어 있는 가운데서 하늘의 해처럼 빛나는 것이 교회입니다. 어두움의 속에서 달과 같이 밝고 빛나는 것이 교회입니다. 군기를 높이 쳐든 군대처럼 용감해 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만일 그리스도의 교회가 죄와 슬픔과 사망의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했다면 그건 그리스도가 능력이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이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의 불신앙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교회에 천국의 열쇠를 주셨습니다. 천국의 원리와 법을 깨달은 자에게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고. 이건 전도자의 증명서입니다.
천국의 원리와 법을 깨달은 자에게 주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세상을 위해서 해야 할 일과 해서는 아니 될 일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야 합니다. 오순절에 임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제자들은 비로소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교회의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가진 천국의 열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믿는 자는 천국의 문이 열리겠지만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거역하고 그리스도가 아닌 것들에게는 천국의 문이 닫혀져 있다는 것입니다. 이 권세를 교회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 교회에 주신 권세입니다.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를 등지고 교회를 훼방하고 교회를 짓누르고 있는 인생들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늘의 나라의 문이 교회에 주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주의 성령이 아니시면 아무도 이 놀라운 진리를 깨달을 수 없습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세상의 죄와 슬픔과 사망의 권세를 이기신 권세를 가지신 영광스러운 주님의 몸된 교회의 지체가 되고 그 영광스러운 교회를 섬기는 복을 주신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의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사랑과 이 진리를 깨닫게 하신 성령의 교통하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